오늘 우리는 역사적인 제20대 대통령을 국민이 선출해서 국민이 뽑았습니다. 기존의 정치인들 중에서 된 것이 아니고 공직 생활만 하다가 여러분들의 우리 모두의 힘으로 인해서 대통령이 당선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인사말, 대통령 후보자의, 대통령의 당선인의 인사말처럼 국민을 위해서 헌법에 맞추어서 봉사하고 머슴으로 산다 하는 이 말이 꼭 실천되어서 이 지금 국제 정세에서 어려운 <clears throat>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IMF 때도 우리는 금모으기의 노력으로 인해 가지고 온 국민이 한 뜻으로 뭉쳐서 세계적으로 그렇게 단시간 내에 IMF를 극복한 일도 없는 그런 기적을 만든 우리 민족입니다. 우리는 정말 어려울 때마다 참 슬기롭게 잘 버텨나가고 정말 지혜로운 행동을 한 훌륭한 국민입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수차례 말했지만은 가장 훌륭한 자원을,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석유나 가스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인간의 기술, 인력만큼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자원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원도 석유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이처럼 세계 10대 무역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훌륭한 자원인 우리 이 국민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이처럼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멋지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현실 속에서는 너무 물질주의에 사로잡혀 가지고 인간미를 상실해 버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웃을 믿지 못하고 서로 의심하고 냉대하고 불신하고 경멸하는 가운데에 모든 분쟁이 일어나고 지역 간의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경상도에서는 또 전국에 어디를 가도 땅값이 엄청나게 비싼데 전라도 진도나 장성이나 고흥에 가면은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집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에 과거에 지역의 균형적인 발전을 못하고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선거에서도 나타난 것과 같이 전라도는 똘똘 뭉쳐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앞으로 없어져야 될 것이고, 우리 한반도의 민족은, 아니 전 세계의 민족은 우리가 한 식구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는 것으로 남의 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나라 국민들은 미국은 아프가니스탄에서도 엄청난 피해를 보고 또 탈레반들과 오랜 기간을 싸워가지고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은 아무리 강대국이라 할지라도 우크라이나에 깊숙이 참여하지 못하는 것은 이해 타산을 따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엄청나게 똘똘 뭉쳐서 투쟁하는 것을 보고 미국에서도 많이 쌓아두었던 폐기하기 직전인 휴대용 미사일이라든지 휴대용 전차포를 많이 우크라이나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나라의 그 피나는 국민들의 노력을 보고 유럽 각국에서 비행기를 준다든지 또 의용군이 우리나라에 또 한 분, 특수단 한 분도 우크라이나로 가서 의용군으로 징집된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도 이렇게 국민들이 분열하지 않고 똘똘 뭉쳐가지고 한 길, 한 뜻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너무나 발전적입니다. 우리는 불과 몇 년 되지도 않는 상황에서도 오늘 이같이 훌륭한 민주화를 이룬 정말 훌륭한 민족으로서 앞으로 앞날이 정말 희망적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더 무장해서 우리가 정말 값진 양질의 인생을 살아가고, 또한 아울러 우리가 다 함께 정신적인 내면의 세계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대통령 선거도 끝났습니다. 국민의 분열을 버리고 다 함께 윤석열 당선인에게 힘을 실어 주어서 평화로운 훌륭한 <clears throat> 정권 교체를 해서 우리 온 국민들이 편안하게 골고루 만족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